즐겁고 재미있는 레지오훈화, 오늘 활동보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활동보고는 기도와 마찬가지로 회합의 중요한 요소이며, 기도와 보고는 서로를 보완해 주므로 프레시디움 회합에서 핵심을 이룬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도 못지않게 회합의 중요한 요소로 교본에서 보고 있는 겁니다. 활동 보고를요. 그리고 이 프레시디움 회합의 두 개의 기둥이 뭐냐? 첫 번째가 기도고 두 번째가 활동 보고인 거예요. 활동 보고는 왜 무엇을 의미할까요? 기도의 열매를, 열매가 바로 활동 보고인 거죠. 내가 내 믿음의 열매, 내가 성모님의 자녀로서 내가 어떤 열매들을 맺어냈는지 이거를 회합 시간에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활동 보고를 아주 중요하게 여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좀 더 읽어보죠. 예. 보고는 각 단원의 활동을 프레시디움에 연결시키는 기능을 한다. 그러므로 활동 보고를 통해서 각 단원이 어떠한 활동을 했는가가 분명하게 나타나야 한다. 마치 영화의 장면처럼 생생하게 표현하여 보고를 듣는 다른 단원들의, 단원들이 마음속으로 그 활동에 참여하고 판단하고 논평하고 배우도록 한다. 따라서 보고할 때에는 어떤 활동을 시도했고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 그리고 어떤 정신으로 활동에 임했으며 소요된 시간은 얼마이고 어떤 방법을 이용하여 활동을 수행했는지를 자세히 설명해야 한다. 또한 달성하지 못한 활동은 무엇이며 아직 접촉하지 못한 사람은 누구인가 하는 등의 내용도 밝혀져야 한다. 여러분들 활동 보고 이렇게 하세요? 회합에 쓰여져 있는데, 아, 여기 교본에 쓰여져 있는 대로 내가 이 활동 보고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걸 활동 보고 하려고 할 때 내가 어떤 마음으로 이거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며 이거를 하는 과정 동안에 어떤 일을 겪었고 그리고 이거를 하는 동안 시간을 얼마나 내가 소비했으며, 예. 그리고 나서 이 활동이 어떻게 열매를 맺었는지 얘기하냐고요. 일 번 한다. 이 번 묵주기도 사십 단 뭐 이걸로 끝이다. 몇 번이에요? 아니면 삼 번 신부님 대답 못하겠습니다.
아마도 레지오가 매력을 잃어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활동 보고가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레지오의 매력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활동 보고도 편안한 걸로만 하려고 하니까 레지오가 매력을 잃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면 올바른 활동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변에 냉담자가 있어요. 그럼 내가 오늘 저 사람을 좀 내가 만나야겠다 해서 만나기 전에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도를 얼마만큼 했고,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을 만나서 어떤 이야기를 했고, 뭐 예를 들어서 문도 안 열어줘서 문전박대 당했다. 아니면 아유 막 처음에는 안 된다고 했는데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하느님이 도와주는 것처럼 내가 은총을 느낀 것 같다. 막 이러면서 그 사람이 또 신앙에 대해서 다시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래서 그 사람이 뭐 냉담을 풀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내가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왔다. 이렇게 영화를 보듯이 한 장면을 생생하게 이렇게 하래요. 우리 성실하신 동정녀 정의의 거울 꾸리아 어, 단장님들, 꾸리아 단장님 여기 계시나요? 두 분 다? 네. 전해주세요. 본당 신부님 뭐 지시사항은 아니지만 이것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각 단장님들은 프레시디움에서 활동 보고 하는 순간 녹음 버튼을 눌러서 네, 녹음을 해서 꾸리아 단장은 그 녹음 파일을 모아서 프레시디움 이름 다 적어가지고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활동 보고 어떻게 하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네. 본당 신부님, 예, 이 교본을 읽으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예. 자, 그래서 한번 어려워요? 아니, 교본대로 해야죠. 교본대로. 예? 어려운 게 어디 있어요? 그러면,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쉽게 활동 보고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를 하더라도, 그러니까 실적주의, 레지오가 여러분들 기업이 아니잖아요. 그죠? 실적을 따지는 게 아니라 하나의 활동을 한다 하더라도 내가 어떤 마음으로 했는지, 어떻게 임했는지 이런 것들을 교본에서 이야기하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한 삼 주만 유예 기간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삼 주 뒤에, 그러니까 부활 끝나고 나서, 예, 우리 꾸리아 단장님들은 각 단장님들한테 얘기하셔서 활동 보고 하는 순간만 녹음해서 프레시디움 이름 다 써서 본당 신부에게 카톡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야, 이게 참 교본에서 얘기해 주는 대로 아주 충실하게 레지오를 지도하고 있는 신부님이에요. 얼마나 대단해요. 예, 참. 예. 자, 또 보죠. 회합 분위기는 밝고 명랑, 명랑해야 한다. 그러므로 활동보고는 회합에 정보를 제공할 뿐 아니라 단원들이 흥미를 불러일으켜야 한다. 회합이 너무 지루하면 프레시디움이 건강하지 못하다는 증거이며, 이런 프레시디움이 젊은 단원들을 붙들어 둘 수 없는, 없다는 것은 너무나 분명한 사실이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 프레시디움이 자꾸만 단원들이 탈퇴를 하고 사라지고 있다. 이유가 뭐냐? 교본에 의하면 활동보고. 활동보고를 교본에 쓰여져 있는 대로 안 하고 있기 때문에, 프레시디움이 생기를 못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단장님들 한번 진지하게 고민하시고 좀 바꿔야 됩니다. 프레시디움의 분위기를. 예. 그러니까 실적주의 아닙니다. 레지오요. 예. 그래요. 나머지 내용은 이제 또 어, 저기 뭡니까? 다음 시간에 이어서 활동보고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게 굉장히 활동보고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시간에 막 서로 비교하고 비교하는 마음 때문에 어떻게 해요? 거짓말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교본에 의하면 실패한 활동도 보고하라고 얘기 써 있잖아요. 교본에. 실 열매 맺지 못했다 하더라도. 아무튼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활동 보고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죠. 훈화 끝났습니다.